어제 우리 성대한 전도사님이 메리 크리스마스 의미를 다 설명을 해주셨으니까는요, 우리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그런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집에 돌아가면 누가 제일 먼저 반겨요? 강아지가 막 뛰어나와가지고요, 꼬리를 흔들고요, 떨어질세라 공중공중 뛰면서 좋아하니까는요, 그 키우시는 분들이 힘들고 지쳤다가도요, 그런 모습 보면 어떻습니까? 사랑스럽죠. 그래서 또 키우게 되고 또 애정을 쏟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듣습니다. 강아지도 주인의 소리가 반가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그 발자국 소리까지만 들어도 그 주인이 오는 거에 대한 반가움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동물에게 주인이 있다면 여러분들, 사람에게 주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없다고 말하기도 그렇죠. 있다고 말한다면 사람들이 그러죠. 아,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사람이 주인이 있고 어, 종이 있느냐고 말씀할 겁니다. 그럼 없다고 말하자니 사람이 자유로운 것 같지만은 얽매여 있는 것이 또 분명한 사실 아닙니까? 그냥 정치적으로 보면 사람에게는 주인이 없죠. 각자가 자기 삶의 주인인 것이죠. 민주주의 이념상 그렇습니다. 민주주의는 사람을 존엄하게 여기고 자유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나 관계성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사람은 누군가에게 다 얽매여 있지 않습니까? 직장인은 직장에 매여 있어요. 열심히 돈을 벌면 그 돈을 다 자기만 위해 씁니까? 저는 물론 결혼하기 전에는 다 저를 위해 쓰다가 지금은 저를 위해서 얼마나 쓰는지 계산도 안 됩니다. 이 말은 쓰는 게 없어서 계산이 안 됩니다. 그 돈이 다 가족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지죠. 그러나 직장이나 가족에게 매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게 말한다라고 한다면 사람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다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기와 다른 대상 사이에서 절묘한 조화만 필요한 거예요. 자기 중심으로만 살아가도 문제고, 타인을 중심으로 산다면 자기를 완전히 희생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그렇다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주인은 누굽니까?
그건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대답은요, 신앙인의 믿음이기도 하지요. 그러면 신앙인은 주인의 말을 들을 때 기뻐합니까? 안 기뻐합니까? 기뻐하죠. 진짜 주님, 주인의 음성이라고 한다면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주인의 음성을 분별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진짜 주인의 음성을 알아들어도 그 음성의 내용이 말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과 배치되고, 그렇게 되면 기쁘기보다는 왠지 주인의 음성을 듣긴 들었는데 왠지 마음이 어색합니다. 불편해집니다. 소위 말해서 자유를 가졌다는 우리 사람들은요, 모두 이런 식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 들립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시간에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즉, 특별히 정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또렷이 들을 수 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들려질 수 있는 그 시간에 들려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때로는 사람이 외로워하는 시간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절망하는 시간에, 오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또렷하게 들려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목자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밤 시간이지만 그 시간은 하나님이 결정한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결정된 시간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목자들은요, 밤 시간이지만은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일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목자가 양을 돌보는 것은 밤낮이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양을 돌봐야 돼요. 오히려 낮보다는 밤에 더 잘 지켜야 됩니다. 왜? 그 짐승들이 밤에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이지요. 남들이 그렇기 때문에 다 자고 있는 시간에 밤에 더 잘 지켜야 되고 밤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이지요. 밤이든 낮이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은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필요한 시간에 필요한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요, 조용한 새벽 시간이나 혹은 처리하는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예배에 참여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일부 맞습니다. 왜냐? 하나님과만 조용히 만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어느 시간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오늘 이 사실을 우리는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천사들, 천사가 나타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천사가 나타날 때에 주님의 영광이 목자들 주변에 비쳤죠. 그래서 목자들이 두려웠습니다. 뭘 의미하는 겁니까? 천사가 나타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영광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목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 성탄의 진정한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된 것이 진정한 성탄의 의미라는 것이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실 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영광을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주님의 영광이 비치니까 이 목자들이 반가워하기보다는 두려워서 이 목자들 앞에 만약에 그 늑대나 일이나 하는 짐승이 나타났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이 목자들은 안 놀랐을 것 같아요. 항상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까 항상 예측하고 예상하면서 준비된 상태로 있는데 갑자기 짐승이 아닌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그 천사들의 나타남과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coughs> 늘 있던 일이 아닙니다. 정말로 처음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그들의 눈앞에 지금 벌어진 거죠. 대비한 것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일이 지금 그네들 앞에 일어난 겁니다. 주님이 오시는 일은요, 하나님께는 준비되고 예언된 일이지만은 목자들에게 있어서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것은 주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때가 참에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그는 갈라디아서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는 거죠. 처녀의 몸에서 예수님이 나셨어요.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이죠. 사람들은 놀라서 두려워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두려움은 곧 기쁨과 환희로 바뀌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뜻이 사람들에게 진정한 기쁨을 알려주는 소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사가 그래서 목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죠. 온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기도 합니다. 그 소식은 위대한 소식입니다. 그 내용은 뭐냐? 다윗의 동네의 구주가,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탄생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동네는 구체적으로 베들레헴이죠. 이 베들레헴의 구주가 나심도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우리들에게 알려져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 다윗의 동네에 나신 이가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다라는 것이죠. 지금 그리스도가 나실 때가 되었고 그리스도가 전해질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천사가 목자들에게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증거를 가서 확인해봐라 말씀합니다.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가거든 강보에 쌓여 누인 아기를 보게 될 것이다. 그 아기는 구유에 뉘어져 있을 것이다. 목자들이 이 아기를 만나게 되겠죠. 그 아기가 목자들의 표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천사를 통해서 전달되어졌을 때 그것이 거짓이나 그네들이 잘못된, 잘못 본 환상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증거라고 하는 것을 그 말씀을 듣고 찾아가서 그 강보에 쌓여서 구유에 뉘어진 아기를 보는 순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우리들에게 이루어진 표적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성탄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 사실이고 진실이고 그것은 반드시 표적으로 보여질 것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그런 절기인 것이죠. 우리는 오늘 성탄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시하고 계시는 표적을 오늘 우리는 듣고 계시는 거고 말씀을 통해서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아기 탄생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소식은요, 목자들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소리입니다. 그 소식은 목자들이 가서 확인하게 될 겁니다. 목사들, 목자들의 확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해주셨다라는 거예요. 탄생 소식이 들려졌다는 것이죠. 보기 전에 듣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지요. 사람들은요, 들은 것이 있으면 그것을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믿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그러나 들음이 축복이고 안 보고 믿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탄생의 소식이 들려졌을 때 허다한 천군이 천사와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coughs> 하나님을 찬송하는 소리가 목자들에게 울려 퍼졌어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찬송 소리를 먼저 들은 목자들에게 기쁨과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그 찬송 소리를 듣고 전하는 사람들도 기쁨과 평화를 누리겠지요. 오늘 그 찬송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우리들에게도 기쁨과 평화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송 소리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우리 안에 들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들려주셨습니다. 그 순간 우리에게 이미 하늘의 찬송 소리가 들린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 찬송 소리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 찬송의 소리를 우리가 듣지 못하니까, 인식하지 못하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싶어서 들어보겠다고 목말라 하는 것이죠. 귀로 듣는 찬송보다 마음으로 듣는 찬송이 더 강한 울림이 있습니다. 귀로 듣는다 할지라도 마음으로 들을 때 찬송이 우리를 움직이는 것이지요. 우리를 움직이는 그 찬송이 온 인류를 움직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찬송은요, 앞으로도 영원히 울려 퍼질 것입니다. 해마다 성탄에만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 매 순간 울려 퍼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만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에게 들려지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 듣지 못하니까 성탄절이 되어서 더 잘 들어야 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뿐입니다. 찬송의 소리를 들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찬송 소리를 인식하게도 하시는 거죠. 찬송 소리가 마음에 들려지는 순간 하나님께 영광, 땅에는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성탄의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소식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되 우리가 가장 하나님을 잘 만날 수 있는 시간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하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 영광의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신 이 영광의 음성은 메시아의 탄생 소식이었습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실 왕의 탄생 소식입니다. 그 탄생은 나를 구원하는 일에도 적용이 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 때문에 하늘에서 천군의 찬송 소리가 들립니다. 그렇다면 나의 구원이 완성되었을 때에도 하늘의 찬송 소리가 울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에 똑똑히 들려야 됩니다. 그런데 잘 안 들리십니까? 내가 잘 안 들린다고 해서 하늘에 찬송이 없느냐? 그건 또 아니지요. 하늘의 찬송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그 찬송을 불러서 들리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고 우리가 형통한 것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셔서 하나님의 찬송을 우리 안에 주셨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 앞에 내 안에 그 구원의 찬송이 있음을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송이 곧 하나님을 나타내는 영광의 음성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 수 있습니까? 오늘 서론에서 말한 것처럼 그 강아지가 그 주인의 발자국 소리, 주인의 목소리만 들어도 반가워하는 그 정도로는 좀 부족하지요. 다윗이 법궤가 들어올 때 춤을 추었던 것처럼 그 정도의 반응이면 되겠습니까? 아마 이 중에는 쑥스러워서 못하실 분들이 대다수일 것 같은데요.
누가 빈정될까 봐 못할 수도 있고요. 소위 말하는 몸치, 내 몸이 그렇게 움직여주지 않으니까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도 마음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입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을 모아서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 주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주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마다 오늘 주님의 탄생 소식을 우리가 전해 듣고 그 구원의 소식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구원이 완성되어져서 저 천국을 향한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안에 이미 그 찬양의 소리가 넘쳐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찬양의 소리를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찬송 소리를 통해서 마음껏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고 많은 이들이 들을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